오늘 해볼 게임 트릭 아트 던전입니다. 2018년 구글 플레이 인디 페스티벌에서 수상한 작품이고요. 1년 전에 제가 사전 예약을 한 생각이 났는데 과연 제가 1년 동안 존버한 보람이 있을지 한번 이 퍼즐 게임을 즐겨보도록 합시다. 일단 제가 PC 애플레이어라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애가 뚝뚝 끊깁니다. 왜 그럴까요? 그래서 이 트릭 아트 던전은요, 시각적인 퍼즐을 이용해서 진행하는 퍼즐 게임입니다. 그래픽이 좀 무섭다. 일단 가보자. 뭐하는 짓이야 지금? 그래서 배경이 이쁜 건 알겠는데 퍼즐은 언제 나와요? 돌려봐 잼민아. 아, 이렇게 돌려서 하는 퍼즐이군요. 바나나, 여기에 바나나가 있다 이 말이야. 원숭아, 바나나 먹어보시지 그래? 사실 이거를 퍼즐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이거를 돌린다는 점에서는 퍼즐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? 그럼 이게 바로 트릭이라는 거구나. 첫 번째 기억. 손으로 염동력을 쏘고 있어요. 뺨! 뭐야, 달리면 돼? 달리고요. 버튼 들어요. 자, 동굴이 생겼네요. 네. 이건 퍼즐이 아니라 좀 그런디요? 불에 닿으면 어떻게 될까? 아! 야! 남의 항아리 깨부수기! 속이 이상해요. 댕댕이들이 나를 쫓아오기 시작했어. 그러니까 내가 이걸 돌려서 길을 막아버리고, 정말 어린아이다운 그런 상상력이구나. 한나절이네, 한나절 이 자식아. 아니, 얘 왜 이렇게 느려? 모르면 당해야지. 씨. 야, 빨리 움직여. 아니, 이거 뭔데? 야, 씨. 아니, 뭐하냐, 씨. 와, 나 미쳐. 아, 상호작용 너무 느려요. 시공간에 움직였다. 정갈구이! 정갈구이! 폭탄 피하기지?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선물로 줄게. 우리 엄마 돌려줘요. 뭐야, 젠장. 엄마 여기 있나요? 아빠! 이렇게 문을 만들었습니다. 뚜리기죠? 엄마 무서워. 그러지마. 정리는 하고 가야지. 됐다. 아, 정말 말도 안 된다. 아버지 치킨 사줘요. 아버지의 작업물은 정전으로 대체되었다. 진짜 악마 자식이구나 이거. 됐다. 이 당신은 뭐 치우지도 않으면서 어? 처먹기만 하고. 이놈의 집구석.
내가 다 부수었다. 아! 이거 다시 이걸로 바꾼 다음에 화르륵! 어? TTTT. 지금이죠. 달려서. 씨, 뭐 타이밍 게임이요. 이러고 끝을 내면 어떡합니까? <laughs> 뭐야, 끝이야? 아니, 이렇게 허무할 수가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시각적인 장치를 이용한 퍼즐 게임 트릭아트 던전 한번 즐겨봤는데요. 1년 정도 전에 예약을 했다고 말씀드렸죠. 1시간 즐겼다고요. 볼륨 자체가 굉장히 적고요. 제 생각에선 퍼즐이 상당히 적습니다. 오히려 퍼즐 같은 요소들보다 그냥 타이밍 싸움, 타이밍 맞춰서 이동하고 그런 요소가 더 눈에 띄었다 뿐이지 트릭을 이용한 그런 퍼즐들은 잘 보이지가 않았어요. 이 게임이 무료 게임도 아니고 유료 게임이고 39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솔직히 이 정도면 너무 <laughs> 분량이 적지 않나 싶어요. 마치 모뉴먼트 밸리처럼 다양한 시각적인 퍼즐 그런 거를 생각하신 분들에게는 꽤 실망감을 안겨줄 만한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. 1년 전에 사전 예약한 나는 무슨 생각이었던 거지? 퍼즐이 굉장히 적고 타이밍 게임이 오히려 더 컸던 이상한 퍼즐 게임 트릭 아트 던전이었습니다. 환불 시간도 남았어!